네, 수원에 있는 웅일 NCS에서 온 기획사업 부장 박지웅이라고 합니다. 오늘 IBM에서 블루버스 투어 행사가 있어서 기존의 가상화나 또는 여러 가지 이제 IBM 시스템에서 관심이 많아서 이제 참여하게 됐는데요. 지금 현재 여러 가지 클라우드나 또는 가상화에 대한 이슈가 고객이나 또는 전반적인 사회에서 많이 대두가 돼 있는데, 오늘 이 블루버스 투어 행사에 참여해가지고 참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기존에 이제 엔지니어로서 활동하다가 이제 지금 영업을 진행하고 있고 또 고객하고 계속 좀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직접 와서 또 실질적인 체험을 하다 보니까 정말 편리하고 또는 또 효율적으로 시스템을 관리할 수 있는 아마 좋은 시스템이 나온 것 같고, 또 이런 부분 가지고 이제 향후 고객에게 좋은 제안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